별 좋아하시나 봐요.
누구세요?
전 유학생 아딜이라고 해요. 잠깐 바람 쐬러 나왔어요. 너는?
아, 전 수아예요. 그때 반말해서 깜짝 놀랐잖아.
한국말이 서툴렀어. 근데 거기서 어떤 별을 보고 있었어?
견우와 직녀 이야기 알아? 견우와 직녀는 은하수를 사이에 둔 연인인데 칠월 칠석 하루에만 만나는 전설이야.
나도 어렸을 때 비슷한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입가에 묻었어.
어? 어디요? 이거 직접 고른 거예요. 누나가 좋아요. 저랑 사귀어 주세요.
생각해볼게.
일 년 뒤면 볼 수 있겠구나.
아버지, 저 여기 머무르고 싶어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마라. 넌 우리 집안의 가문을 지켜야 한다.
그거 아니, 아딜? 두 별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결국 같은 하늘에서 다시 만난단다.
어머니가 말씀하셨었죠. 두 별은 언젠가 만난다고. 별 하나가 저라면 다른 하나의 별을 찾은 것 같아요.
잘 생각해라.
아딜, 전에 그 고백 말이지 생각해봤는데 나도 사실 널 좋아해.
보고 싶었어요. 왠지 누나가 여기 있을 것 같았어요.
우린 다른 땅에서 태어났지만
Oxer Okbet. Tatar Bizni Ber Osman Ostida Krashtodik.